안녕 얘들아, 오늘 소개할 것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꼭 알아야 되는 그 브랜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해. 그게 뭐냐면 바로 국뽕 브랜드가 좀 차오른다라는 표현을 진짜 무색할 정도로 반디더핑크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, 이게 되게 신비로운 그런 컨셉의 어떤 브랜드야. 근데 지금의 어떤 시점에서는 되게 다양한 셀럽들이 여기저기 많이 착용하고 나오는 그런 브랜드로 좀 인식이 되고 있지. 그래서 이 브랜드에 대해서 나도 되게 관심을 가지고 좀 접근을 하면서 알게 된 그런 것들을 좀 같이 얘기해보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으니까 다들 집중해서 끝까지 영상을 봐주길 바래. 일단 반디더핑크라는 이 브랜드는 디렉터가 굉장히 중요한데, 여기에 디렉터가 손정훈이라는 사람이야. 이 사람은 지금 나이가 서른두 살인 걸로 알고 있는데, 이 사람은 원래 한국 사람이기도 하고, 근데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미국에 가서 이제 버지니아주에서 이제 좀 살았다고 하더라고. 그때 이제 영어를 잘 못할 때라서 현지 애들이랑 어울리려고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다고 해. 이 사람이 좋아했던 어떤 패션 분야와 취미는 일본의 우라하라 패션을 그렇게 좋아했다고 하더라고. 우라하라 패션 하면 뭐야? 바로 베이프 아니야, 베이프. 그래서 이 사람이 좋아했던 사람이 당연히 니고를 좋아했고, 그때 향수를 굉장히 복각해서 만든 디자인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. 실제로 좀 그런 느낌이 나, 알고 보면은. 그래서 이 사람이 그 당시에 되게 좋아했던 게 베이프라고 했다고 하더라고. 아무튼 이 사람이 미국에 가가지고 원래는 되게 low-key였어. Low-key라는 말은 막 이제 드러내지 않고 본인이 오히려 더 숨으려고 하는 그거를 이제 low-key라고 표현을 하거든. 미국에 거주하고 계실 때 어머니께서 빈티지 샵을 이제 운영을 하셨대. 그래가지고 그때 빈티지 샵 이름이 말 그대로 반디였어. 근데 이 반디가 뭐냐면 우리나라 토종 곤충 중에 반딧불이라고 있잖아. 어둠 속에서도 본인을 이렇게 빛을 밝혀주는 그런 존재가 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만든 브랜드가 반디래. 살짝 오버해서 미안하다. 내가 요새 제갈건 형을 좀 보고 있거든? 좀 말투를 좀 따라하게 되네. 아, 아무튼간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반디라는 말은 그만큼 희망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야. 근데 반디 더 핑크, 그럼 뒤에 왜 핑크가 붙냐? 블랙핑크 in area? 어, 죄송합니다. 아무튼간에 블랙핑크처럼 핑크라는 개념이 되게 좋은 의미를 많이 가지고 있잖아. 되게 섹시하면서 누군가를 뭐 홀리는 느낌도 나면서 사랑 뭐 이런 거 하트 이모지 보낼 때 다 핑크색 아니야. 근데 그 핑크를 여기서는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셨냐면 희망이란 키워드로 되게 추상적으로 접근을 하셨더라고. 그래서 결국엔 반디 더 핑크는 희망 플러스 희망이란 의미가 되는 거야. 와, 나는 이거 듣고 진짜 감동에 쩔었다. 어, 미쳤잖아. 희망 플러스 희망. 그런 옷이 어딨어. 다 지금 이십일 세기 취업난에 시달려 누군 군대 가야 돼, 누군 재수 삼수 사수 해야 되는 이 마당에 희망을 밝혀주고 싶은 그런 브랜드가 되고 싶대잖아. 나는 진짜 그 맥락을 알고 이렇게 막 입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. 아무튼 간에 이 반디더핑크는 그럼 어떻게 탄생하게 됐느냐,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할 거잖아. 우리 채널이랑도 굉장히 연관이 있어. 물론 내가 막 힙합 베이스로 많이 이렇게 알려주곤 하지만 사실 패션을 힙합의 범주로만 두고 난 옷을 소비하는 사람은 아니긴 하거든, 솔직히 말하면. 근데 반디더핑크는 이 모든 걸 충족시켜주는 브랜드였던 거야. 왜냐면 이 손정훈이라는 사람이 가장 좋아했던 아티스트 중에 국내에서 코홀트 오케이션 형을 그렇게 좋아했대. 그래가지고 본인이 만든 그 창작물들을 항상 디엠으로 이렇게 많이 전송하고 보냈다고 하더라고. okasian 형이 그런 거를 잘 읽지 않으시고 보지 않으시다가 한번 디엠을 보시고 제품을 보내봐라 해서 마음에 들어가지고 공연장에 그걸 입고 나왔대. 그리고 그걸 보고 타이가한테 연락이 왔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이게 와, 오케이션 형 파워인 건지 손정훈 디렉터의 파워인 건지 아무튼 간에 말도 안 되는 그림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상승 곡선을 타기 시작했다라는 거지. 그래서 반디더핑크가 실제로 국내의 어떤 연예인들 라인부터 해가지고 특히 이 래퍼 라인을 좀 유심히 이렇게 깊게 보고 많이 하는 것 같아. 예를 들어서 엔에스더블유이 미발매된 어떤 제품들을 받았다던가, 혹은 체리보이가 라이징 벌스에 나와서 미발매 varsity 자켓을 입은 점. 가장 대표적으로 그루비룸의 휘민 형 있잖아. 휘민 형이 최근에 뭐 인터뷰 그 재정 형이랑 나와가지고 막 이렇게 얘기하는 것부터 해가지고 비비씨 아이스크림 후디랑 메쉬 캡을 쓰고 나왔거든. 콜라보했던 제품. 그래서 되게 이 씬 안에서 주의 깊게 보고 있는 것 같아, 이쪽 라인들을. 분명히 손정훈 디렉터님께서 우리 씬을 계속해서 digging을 하고 계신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아무튼간에 반디더핑크는 원래는 bootleg 제품을 브랜드화한 그런 걸로 시작을 했다고 알고 있어. 그래가지고 조던 원이라든지 에어포스 원 혹은 덩크 이쪽 라인을 반디더핑크의 색깔을 입힌 채로 커스텀을 했던 게 시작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고, 그 점들이 좀 잘 나아가서 지금 현재는 의류 쪽으로 특히 varsity 자켓과 후드 집업 그리고 메쉬 캡까지 이렇게 좀 가게 됐다고 하더라고. 그렇게 돼가지고 현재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애용하고 찾고 있는 그런 브랜드가 됐지.
짜잔.
이 진가를 다 알아봤던 건지 컴플렉스콘이라고 하는 세계적인 글로벌적인 문화와 어떤 집합체 같은 그런 행사가 하나가 있어. 거기서 뭐 음식, 패션, 음악 이런 것들을 좀 다양하게 전시하고 소비할 수 있는 그런 행사들이 있는데, 거기에 들어가는 것 자체가 이미 그 명패가 되고 커리어가 되거든. 거기를 이제 또 전시를 하기도 하고 그런 다양한 어떤 활동들로 계속해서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이 브랜드가 다름 아닌 반디더핑크이기도 하고 또 국내 브랜드라는 점, 그리고 손정훈이란 디렉터가 국내에서 유심히 깊게 보고 있는 그 브랜드 중에 하나가 바로 떠그클럽입니다. 떠그미님께서 원래 가던 어떤 전형적인 틀을 깨고 나서 본인의 어떤 되게 artistic한 그런 걸로 되게 흥하고 있잖아. 압구정 백화점 그런 데서 막 전시하시기도 하고 센트럴씨가 비니 쓰고 에이셉 라키가 바지 입고 진짜 글로벌화된 그런 브랜드로 지금 나아가고 있잖아. 그 브랜드를 굉장히 유심히 깊게 보고 있다 하니까 둘의 어떤 콜라보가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. 아무튼간에 더 대박인 소식은 지금 나왔던 제품들 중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비비씨랑 같이 콜라보를 했다는 점이야. 베이프 비비씨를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환장하는데 같이 콜라보했던 그 브랜드가 또 국내 브랜드다. 계속 국내 국내 하니까 완전 국뽕주의자처럼 좀 보일 수 있겠는데, 난 사실 군대 욕을 그렇게 해도 한국을 그렇게 사랑하는 마음이 여기 안에 있나 봐. 어. 이 뽀뽀 니트 보이지? 뽀뽀 니트. 음. 아무튼간에 오늘은 반디더핑크에 대해서 이렇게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, 사실은 내가 전에 촬영을 해놨어. 해놨었는데 그 영상 파일이 조금 손실이 되는 바람에 내가 이렇게 좀 재촬영을 하게 됐다는 점. 근데 반디더핑크라는 브랜드여가지고 좀 기분 좋게 다시 좀 재촬영을 할 수 있게 되더라고. 아무튼간에 뭐 릴과 평이 반디더핑크 갈색 후드 집업을 가지고 있길래 내가 이 브랜드 뭐냐 해서 좀 자초지종 해가지고 이 영상까지 오게 됐는데, 이 영상을 좀 영감을 줬던 우리 릴과 평한테 shout out 릴과 평, 그리고 우리 디자이너이자 내 모든 유튜브 채널과 어떤 뭐 다양한 활동들을 함께 같이 항상 해주고 있는 우리 기즈한테 박수를 보내드리면서 동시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사랑한다는 얘기를 진짜 하고 싶어. 이 영상이 진짜 좀 괜찮았다면 어 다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줬으면 좋겠고, 나는 다음에 또 더 알찬 그런 정보들을 가져올게. 단톡방은 룰이 좀 바뀌었어. 사단방이 생겼고 뭐 어떻게 좀 복잡해졌는데 모종의 어떤 이유가 있었으니까 양해를 좀 부탁하는 바람이고, 그리고 좀 그 메리트가 좀 너무 없어진 것 같아가지고 내가 주기적으로 일주일에 한두 번씩 뭐 이렇게 치킨 기프티콘이라든가 이런 걸 좀 뿌릴 예정이야. 그러니까 많이들 좀 와줬으면 좋겠고, 나는 또 다음에 알찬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사랑합니다 여러분.